자, 이번에도 역시 간단한 게임이 있습니다. 절대음감 게임입니다.
뭔지 알겠다.
한 번씩 네, 해보셨죠?
음악 좀 잘해요. 완전 잘해요.
네. 우리 혜인이 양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
네. 저 완전 잘해요. 만약에 모나리자라고 하면요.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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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예. 만약에 팀 대항전입니다, 역시.
아, 나 완전 못하는데.
네? 은율군 한번 해볼까요? 모나리자로? 제시어, 자, 모나리자. 예, 절대음감 해보세요.
아, 완전 못해요.
해보세요. 괜찮아요.
모나리자, 뭐.
완전 잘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살기 씨부터 한번 해볼게요. 예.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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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아, 근데 아니.
자, 찬스가 걸려있는 찬스 획득 게임.
우리가
절대음감 게임 가는데요.
네.
자, 동현팀의 제시어 공개합니다. 짜잔, 샤브샤브입니다.
샤브샤브.
네. 우리 도윤군부터 한번 출발해볼게요. 자, 준비됐죠?
네,
자, 게임 스타트.
샤브샤브.
오, 좋아요.
샤브샤브. 샤브샤브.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힘내세요. 네, 거의 다 왔는데 마지막에 틀렸어요.
샤부터.
아, 도윤군이 지쳤습니다. 자, 우리 팀장부터 한번 갈까요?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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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자, 느렸어요, 느렸어요. 빨리 가야 됩니다.
샤브 샤브 샤.
아, 쉽지 않죠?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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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
좋아요.
샤브.
오, 좋아요.
샤브샤브. 샤브샤브.
좋아요.
아, 샤브 사주는 뭐야?
아, 좋았는데요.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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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
그렇죠.
샤브샤브. 샤브샤브.
아, 샤브가 뭐야?
샤브.
좋아요.
샤브샤브.
좋아요. 마지막 우리 도윤군만. 아, 도윤군이 달렸습니다.
낮잠 자고 있어.
마지막 한 번만. 킥보드가 걸렸는데요. 킥보드가 걸렸는데요. 킥보드가 걸렸는데요. 킥보드. 야, 드디어 웃네요. 킥보드 말고.
샤브샤브.
좋아요.
샤브샤브.
그렇죠.
샤브샤브.
오!
샤브.
샤브샤브.
오케이! 야! 야, 대단합니다. 아, 잠깐만요, 여러분. 동현팀의 제시어 샤브샤브였는데요. 자, 쓰러져가던 동현군을 살린 킥보드의 힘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합니다. 동현팀?
네.
2분 27초 나왔습니다.
오케이. 잘했어.
자, 우리 규현팀 제시어 갈게요. 규현팀의 제시어는요. 숯불 불고기.
왜 저희는 다섯 글자예요?
아, 본인들이 선택한 거잖아요. 제가 한 게 아니죠. 자, 준비됐으면 호루라기 불어주세요.
숯불고기.
불고기 다시 한 번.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그렇죠.
숯불불고기.
그렇죠.
숯불고기.
아하, 숯불고기 아닙니다. 불고기인데요. 자, 불 까먹는데 우리 규현 양부터 한번 갈래요? 그럼 먼저.
네. 숯불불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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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불불고기.
좋습니다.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그렇죠.
숯불불고기.
아, 중간에 절었는데요. 다시 한번. 자, 우리 규현 양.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laughs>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숯불불고기.
좋아요.
숯불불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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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불불고기.
그렇죠. 불. 좋아요. 은율군 마지막.
숯불고기, 숯불고기, 숯불불고기, 숯불불고, 숯불고기.
오, 좋아요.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스톱. 잠깐만요, 여러분. 몇 초였습니까, 동현팀?
2분 27초.
2분 27초요?
응.
규현팀 2분 23초! 와, 서프라이즈! 예. 막내에게는 어느 정도 특권을 주는 겁니다. 야, 이거 굉장히 어려웠군. 5장했는데. 찬스 획득에 우리 발언권은요.
네.
규현팀에게 갑니다. 자, 정답을 먼저 맞힐 수가 있는데요. 찬스는요, 특별하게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사유리 씨랑 저랑 동작 찬스 준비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음악 주시죠. 자, 신나 흔들어 주세요. 자, 오늘의 힌트입니다.
뭐야, 이게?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앉으세요.
오늘의 힌트입니다.
아니, 너무 어려운데?
예.
네.
춤을 추다가 음악이 멈추면 같이 멈췄어요.